이 부분이 여기가 구멍혈자거든요. 구멍 혈거. 그러면 옛날 고대에 이렇게 생긴 움집에서 이렇게 지붕이 있고 여 밑에를 이렇게 열고 들어가는 집. 그래서 혈, 구멍혈인데 이게 구멍혈의 여기 부분을 이 윗부분을 여기 정두점이라 하는데 정두점은 반드시 간머리 여기 부분에 여기를 뚫고 나오는 게 좋아요.
청청.
청자가 빠졌구나.
창문 같은데 이렇게 실끈으로 이렇게 커튼 같은 것을 이렇게 묶는 것을 여기 영이라고 합니다. 영대 여기 띠 됐잖아요. 여기요. 좌우에가 같은 획이 있을 때는 획순이 가운데부터 해주고 좌측 우측 이렇게 해주는데 여기에 이런 식으로 약간 배세 필세로 돼야지 여기가 가운데가 꽉 묶어져요. 보랏빛 자자인데 지금은 이렇게 쓰죠. 자를 이렇게. 옛날에는 고대에는 색 중에서 그 염료 중에서 제일 비싼 게 그러니까 보라색이었대요. 그래가지고 황후나 왕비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그런 옷이라든가 이런 방치장하는데 보랏빛 색깔 있는 그런 비단을 사용했던 거죠.
자방이 그래서 황후의 방이란 뜻이에요. 여기 영대 자방. 그래서 여기 방자는 이렇게요. 보통 획순은 좌에서 우로 가는 게 획순이거든요. 근데 모방자 같은 경우에는 뒤에서부터 와서 이렇게 앞으로 가는 거예요. 그 이유가 고대 이렇게 금문이나 옛날 고대 갑골문에서는 이렇게 돼서 방자가 이렇게 됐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를 해주고 이런 식으로 된 거예요. 천. 여기에 이렇게 바뀌었네요. 청새 그러면은 궁전의 창문 같은 데는 푸르스름하게 이 옛날 절 같은 데 가면은 푸른색하고 약간 하늘빛 푸른색을 이렇게 그러니까 창문에다 발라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옥을 하얀 옥 같은 거나 옥을 갖다 푸른 옥을 이렇게 가루를 내면 푸르스름해요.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창문에다 발라놓은 거예요. 그래서 창문에다 발라놓고 또 황후의 창문이 자주빛으로 돼 있다 이런 뜻이에요. 여기는.